하나님의 무한한 희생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생명의 샘까지 갖게 된 어린 양의 신부다 하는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남편이고 성도들은 아내입니다. 에베소 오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사람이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래서 남편은 예수님이십니다. 생명의 샘을 아내인 성도에게 예수님이 주십니다. 생명의 샘은 남편인 예수님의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입니다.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예수님이시죠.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그랬습니다. 그런데 칠 절에 보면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사 장 일 절로 이 절 보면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아버지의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그랬어요. 생명샘은 남편 되는 예수님의 것인데 유업자 성도에게 주니까 생명샘의 주인이 장차는 성도가 된다 하는 에, 특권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영생을 주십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주 안의 영생은 영존하시는 분의 생명과 견줄 수 있는 생명을 얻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일보감 삼백삼십 페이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필연적인 생명을 얻게 하려고 인성을 쓰셨다 그랬습니다. 삼증언 오백사십, 인간이 하나님의 생명과 필적되는 생명과 영속적인 부유함을 소유하게 될 것임을 그리스도께서 보시지 않았더라면 하늘 궁전을 떠나서 인성을 결코 취하지 아니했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일기별 백 페이지에 보면 주님께서는 신, 신랑이 천국이 줄 수 있는 가장 부유한 보상 곧 영원한 생명까지라도 제공하신다 그랬어요.
그런데 교회 증언 이 권 삼십팔 페이지에 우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의 생명처럼 영원한 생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한 것을 보면 일기별 백 페이지에 있는 천국이 줄 수 있는 가장 부유한 보상 영원한 생명은 창조할 수 있는 생명도 된다 하는 것입니다. 남편인 주님께서 불멸의 생명이심으로 죽음을 맛보려 인성의 생명으로 죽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래서 히브리 이 장 구 절 보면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깐 동안 못하게 하심을 인성을 입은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구속사업을 마치시기까지는 우리의 모본이 되기 위해서 인성으로만 당하시고 신성의 능력과 불멸의 생명은 전혀 사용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십자가 시에는 대속을 위해서, 대속은 신성에 해당, 에, 충족이 되니까 신성의 생명으로 대속과 고통을 에, 당하신 것뿐입니다. 초기문집 백육십구 페이지입니다. 사단과 그의 천사들은 인간의 감정과 동정심을 없애버리기 위하여 법정 안에서 분주하게 돌아다녔다. 법정 분위기는 엄숙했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사단의 영향을 받아 인성으로서 가장 견디기 어려운 방법을 택하여 예수를 욕하고 조롱하였다. 이어서 보면 사단은 이러한 조롱과 목욕을 통해, 모욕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어떤 불평이나 불만을 털어놓게 하거나 아니면 그의 신성을 드러내어 폭도들의 손에서 빠져나가게 함으로 구속의 경륜이 마침내 실패되기를 바랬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구속사업이 이루어질 때까지는 신성의 생명과 신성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성이나 신성의 생명은 사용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대의 소망 삼백삼십오 페이지로 보면 예수께서 일어나셔서 폭풍을 대하셨을 때 예수께서는 당신이 가진 전능한 능력에 의뢰하지 않으셨다. 예수께서는 능력을 그는 버리셨던 바 우리의 모본이 되기 위해서 신성의 능력을 버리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고 그는 말씀하셨다. 예수께서는 하늘 아버지의 능력에 의뢰하셨다. 곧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을 믿는 믿음 안에서였으며 폭풍을 잔잔하게 한 그 말씀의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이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인성으로 구속사업을 마치시기까지는 신성인 능력이나 불멸의 생명도 사용하지 않으셨다. 이것을 내놓았다, 내놓으셨다, 버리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일기별 삼백이 페이지에 인성을 위해서 친히 내놓으셨던 생명, 왜? 인성으로 그대로 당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시대의 소망 칠백팔십육 페이지에 인간을 위해 버리신 그 생명 그랬습니다. 이게 신성의 생명을 내놓고 오신 것을 버리셨다 이렇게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구속사업을 마치시고 부활 시에는 신성과 불멸의 생명도 회복되어 그 생명을, 신의 생명을 인간에게 주셨다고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일기별 삼백이 페이지입니다. 인성을 위해서 친히 내놓으셨던 생명, 신성의 불멸의 생명을 부활 때는 다시 취하셨으며 그 생명을, 신성의 불멸의 생명을 인간에게 주셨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시대의 소망 칠백팔십육 페이지도 죄로 인해 잃어버린 생명이 구주 안에서 회복된다. 그는 불멸을 주실 권리를 받으셨다. 인간을 위하여 버리신 그 생명을, 이렇게 신성의 생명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다시 취하셔서 부활하셨는데 그걸 인간에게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공급받는 생명에서 생명을 시해 줄 수 있는 신성의 생명을 받기 때문에 더 풍성히 받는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기별 삼백이 페이지입니다. 내놓으셨던 생명을 다시 취하셨으며 그 신성의 생명을 인간에게 주셨다. 그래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아닙니까? 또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고 말씀하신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이 일기별 삼백이 페이지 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시대의 소망 칠백팔십육 페이지에 당신이 원하는 자들에게 줄 수 있는 생명을 인간에게 주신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는 것이요. 내가 주는 물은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러니까 우리 속에 있는 샘물은 바로 신성의 샘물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남편이 아내와 결혼하면 남편에게 있던 샘물은 아내가 퍼주게 됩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로 칠 절은 생명의 샘 주인이 남편인데 계시록 이십 장 십칠 절에는 생명의 샘을 아내인 신부가 나눠주는 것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생명의 샘은 남편인 예수님의 것이다. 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로 칠 절 또 내게 말씀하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사 장 일 절로 이 절 보면 유업, 샘물의 유업자가 주인이 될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도가 주인이 되는 것이죠. 유업자니까. 그래서 계시록 이십 장 십칠 절에 성령과 신부 성도들이 말씀하시기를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그랬어요. 이게 신부가 나눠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신 복음의 생명, 에, 샘물을 지금 일반 성도들에게도 나눠주지만 하늘에 가서도 이런 일을 할 수 있게 특권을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성령과 신부가 신부 속에 있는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은 영원히 신부 속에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아버지가 다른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영원토록 신부의 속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과 신부가 말하기를 샘을 받으라 이렇게 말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하기를 신부 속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들은 성령의 전인 것이죠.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습니다. 신부 속의 성령은 신성의 삼위 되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신성의 제삼위 되시는 성령 곧 그분의 대리자를 보내실 작정이었다. 화이주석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시대의 소망 육백칠십일 페이지도 신성의 제삼위 되시는 그분은 제한된 능력을 가지고 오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충만한 가운데 오실 것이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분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우리 속에 생명샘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린 양의 신부는 성도들입니다. 신랑은 예수님이고 신부는 성도들인데 어린 양의 신부가 둘이 있습니다. 하나는 새 예루살렘인데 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로 십 절입니다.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성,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그랬어요. 그래서 성도들도 어린 양의 신부인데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중매함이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린 양의 신부가 하늘의 새 예루살렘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로 십 절 보면 어린 양의 아내를 내게 보이리라 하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그랬어요. 그런데 하늘의 예루살렘 건물은 성도들의 성화된 성품을 보석으로 나타내 건축된 건물입니다. 지상의 성도들은 하늘 예루살렘 성전을 짓고 있습니다. 에베소 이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우리 자신이 성전이 되어 가고 또 전체적으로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 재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 예루살렘은 지구 성도들의 도야된 성품을 건물로 나타낸 것입니다. 상단 부분 십 페이지 인생의 고난은 성품에서 불순물과 거친 것을 제거해내는 하나님의 일꾼이다. 이들에 의해서 채석되어 깎이우고 끌로 새기어지고 그 속에 들어간 돌은 하늘 성전의 제자리를 채우는데 부족함이 없게 준비되어 가지고 나온다. 이렇게 고난을 통해서 성화된 우리들의 성품을 보석으로 한 것이 새 예루살렘 보석집입니다. 그래서 새 예루살렘이 어린 양의 신부인데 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 성도가 남편인 예수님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이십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 보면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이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그 성의 성곽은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 어린 양의 십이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아까 에베소 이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 보면 너희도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터 위에 함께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도 열두 사도의 이름이 열두 기초석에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십구 절로 보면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 셋째 옥수, 넷째 녹보석, 다섯째 홍마노, 여섯째 홍보석, 일곱째 황옥, 여덟째 녹옥, 아홉째 다망옥, 열째는 비취옥, 열한째는 청옥, 열두째는 자정이라는 지구의 성도들이 보석이 된 것을 열두 보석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샘 신성의 생명력을 가진 이 샘을 성도들에게 주십니다. 이렇게 어린 양의 신부 속에 좌정에 계시는 것입니다. 자, 어린 양의 신부가 둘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는 예루살렘이고 하나는 에, 성도들인데, 예루살렘 안에는 성부와 성자의 보좌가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로 이 절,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그 다음에 성도들도 어린 양의 신부인데 그 속에 성령이 계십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쓴 죄를 경험한 인성이 왕이 되어 보좌에 앉는 우리들에게 생명샘을 주는데, 이것을 상징으로 쓴 로얄젤리를 먹은 벌이 왕벌이 되는 것을 나타낸 것입니다. 왕벌은 여왕벌입니다. 자, 맛이 다른 꿀을 먹은 일벌은 일벌로 떨어지지만 같은 일벌이라도 맛이 쓰고 느끼한 로얄젤리를 먹으면 그게 왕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받는 세상 학교는 바로 하늘 왕을 만드는 에, 여긴 로얄젤리 먹는 장소가 된 것입니다. 여왕벌이 생식샘을 가져야 왕노릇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생식샘을 숯벌에게서 받는데 숯벌의 생식샘이 여왕 속으로 아주 들어가는 시기가 있습니다. 자, 건강이 강한 숯벌이 그 생식샘을 여왕벌에게로 아주 주는 것입니다. 이걸 언제 이루어지느냐면은 생식샘을 가진 가장 강한 숯벌이 공중에서 여왕벌과 교미를 하면 생식샘을 여왕벌 속으로 아주 주고 자신은 죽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왕벌이 내가 왕노릇을 할 테니까 나에게 생식샘을 줄 수 있는 숯벌은 나를 따라오라 하고 벌통을 나갑니다. 그러면은 그 속에 있는 벌통 속에 있는 숯벌들이 다 따라 나가요. 그러니까 가장 저 높은 곳에서 가장 높이 일찍 올라오는 숯불과, 숯벌과 교미를 합니다. 그럼 그 숯벌의 생식샘이 여왕벌 속으로 아주 빠져들어가고 숯벌은 죽습니다. 그래서 숯벌은 죽을지라도 여왕벌에게 생식샘을 주는 것이 가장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자, 남편인 예수님의 생식샘을, 생명샘을 아내인 성도들에게 주는 것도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신랑 생명샘을, 영원한 생명을 신부인 성도들에게 신부의 뱃속에 완전히 주는 것이 바로 신랑이 죽는 십자가에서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로 보면 나를 믿는 자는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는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다. 그러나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죽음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계시 아니하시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을 때 영광 받는 사건인데 그때 성령이 우리 속에 완전히 좌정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십자가 사건입니다. 자, 이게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로 보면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진실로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성령의 생명샘을 우리에게 주는데 그것이 결정된 것은 예수님이 영광을 받을 때 결정이 되는데 영광 받는 것은 미리 죽을 때, 곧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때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랬던 것입니다. 자, 상산보훈 창 십삼, 백삼십이 페이지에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창조주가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 하나님의 대리자이신 성령이야말로 모든 선물 가운데 가장 큰 선물이다. 왜? 생명샘이 되기 때문에. 창조주 자신이라 할지라도 이보다 더 위대하고 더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실 수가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창조주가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바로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인 예수님 생식샘이 아내 신부에게로 신랑이 죽는 십자가에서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는 모든 것을 신부에게 남겨주는 말할 수 없는 희생을 당하는 것인데 그래도 그것을 아깝게 한 게 아니라 즐거움으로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예? 히브리 십이 장 이 절입니다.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보세요.
신부에게 생명샘까지 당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과 권세는 말할 것도 없고 생명샘까지 주시는 그것을 그분은 즐거움을 위해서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남편 예수님이 아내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어 하나님의 보좌 오른편에 또 앉게까지 하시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는 무한한 권능이신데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그런데 시대소망 팔백십구 페이지에 보면 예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라고 말씀하셨다. 이제 그분은 모든 권세가 그에게 주어진 바 되었음을 선언하였다. 아버지께서 이제 받으셨으니까 무한한 권능으로 옷 입으신 그리스도께서는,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아버지에게서 받으셨을 때에 무한한 권능으로 옷 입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은 분이 오른편에 앉는데 예수님께서는 일기별 이백육십오 페이지에 아버지에게서 받은 그 권세를 구주께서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우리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누가 받느냐면 삼증언 삼백삼십육 페이지에 보면 우리가 그분의 오른편에 앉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완전성을 목표로 해야 하며 그가 이기신 것처럼 이겨야 한다. 곧 십사만 사천 명은 입에 거짓과 흠이 없는 마지막에 나오는 열매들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특권이 부여되는 것입니다. 자, 삼증언 삼백삼십육 페이지 우리는 완전성을 그가 이기신 것처럼 이겨야 오른편에 앉는데 십사만 사천 명이 특권이 돌아갑니다. 계시록 십사 장 삼 절로 오 절 십사만 사천인 이 사람들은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 처음 익은 열매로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자, 십사만 사천 명은 교회증언 구권 백팔십육 페이지에 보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우리에게 주어졌다. 그분께서 받으신 무한한 권세를 우리가 마음대로 쓸 수 있게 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기를 바라신다 그랬어요. 이 권세가 무한한 권능인데 무한한 권세는 창조까지 할 수 있는 권능이 되는 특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왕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이기게 해 주실 테니까 구원으로 그치지 마시고 힘과 노력을 통해서 이 사업을 마치고자 하는 열성을 통해서 십사만 사천 명이 돼서 야곱의 환난을 통과하고 가장 큰 특권까지 예, 얻으실 목적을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무한한 권능은 봐요. 초기문집 백사십구 페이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우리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고 창조하자고 할 때 사단은 인간을 창조하는 일에 참여하기를 원했으나 그렇게 되지 않았으므로 사단과 함께 천사들은 예수님에게 무한한 권능과 권위를 주신 하나님을 따져, 따졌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무한한 권능이고 무한한 권능은 바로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인데 무한한 권능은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받아서 예수님의 오른편에 앉는 분들에게 주어지는 특권인데 그건 창조까지 할 권능입니다. 여러분이 기왕이면 거기까지 목표를 세우셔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 번 위치가 결정되면 무궁한 세월 동안에 당신의 위치가 되는 것입니다. 자, 생명의 샘까지 갖게 된 어린 양의 신부의 특권을 깊이 명상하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